Transaction. 그래서 저 브이티에이피라는 거를 만들고 있습니다. 스트라이프도 마찬가지고요. 자, 단골. 우리 민병덕 위원님이 아, 원스코 단골을 많이 확보하면 되지 않느냐. K 컨텐츠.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국산이 중요하죠. 국산의 경쟁력도 중요하고요. 제가 저쪽 위에 기와라는 것을 써놨습니다. 저희 에, 두나무에서도 Global Infrastructure for 웹쓰리 Access라는 제 이름하에 체인 간에 여러 체인들 간에 연결해 줄 수 있고 지갑도 관리해 줄 수 있는 이러한 기술들을 선보였습니다. 어, 제가 이 유통 쪽에서 에, 발표를 하면서 그 여러 제도적인 이런 관점을 말씀드렸는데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도 할 수 있다입니다. 우리도 할 수 있고 그런 인프라, 고속도로를 만들 수 있고 램프로 연결하면 될 수 있다. 이런 것을 이제 말씀드리고 어, 뭐 이 정도로 어, 제 말씀을 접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해붕 센터장님 감사합니다. 어, 지금.